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현재 경기도 내 무분별한 개발로 인한 산지 훼손이 주민 삶의 만족도를 크게 떨어뜨리고 있는데요. 이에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광주시 산지 개발 현장을 방문해 그 실태를 점검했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이십오일 경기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 일원 산지 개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현장 조사 결과 이곳 개발 현장은 산 정상부까지 주택이 건립되는 등 산림과 절개지가 훼손되는 난개발로 교통체증이 심각한 상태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인구는 늘어났지만 초등학교 증설이 안 돼 학생들이 컨테이너에서 수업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지사는 이날 현장 점검에서 광주처럼 개발 압력이 높은 곳은 난개발을 최소화해야 한다며 계획 개발 속에서 기반 시설을 충분히 확보하고 부동산 투기도 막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청정 계곡, 깨끗한 바다 등의 청정 프로젝트를 산지로 확대해 산지 지역 개발 행위 개선 방안 종합대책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는 우선 산지 전용 허가와 관련해 전국 최초로 관련 조례 제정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도시군 기본계획에 난개발 관리 방안 항목을 신설하는 경기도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 가이드라인 개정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도는 경기도 경관계획을 수립해 분별 없는 산지 개발을 개선하고 관리 방향도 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이십오일 용인시에 제육 호 생활치료센터를 추가 개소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경기도가 늘어나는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대비해 용인시에 제육 호 생활치료센터를 추가 개소해 운영합니다.
최근 지속적으로 생활치료센터 입소자가 증가하면서 가동률이 구십사 퍼센트에 육박하는 등 수용 가능 인원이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는 증가하는 입소자 수용에 차질이 없-, 생기지 않도록 제육 호 생활치료센터를 추가로 개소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용인시 한화생명 라이프파크의 문을 연 제육 호 생활치료센터는 경기도의료원 수원병원을 전담병원으로 지정했으며 총 이백삼십오 명의 경증 환자가 입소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조마다 틀리는데 간호사 의사 선생님은 확실히 두 분이 있을 거예요. 명, 세 명, 세 명, 한 두 명, 아니면 네 명, 네 명, 두 명 이렇게 해서 이십사 시간 돌릴 예정.
한화생명 라이프파크는 지난 삼월 경기도 제일 호 생활치료센터로 활용됐던 곳으로 오월 운영을 종료했으나 확진자 증가로 제육 호 생활치료센터로 다시 문을 열게 됐습니다. 이번 개소로 경기도는 기존 이천 고양과 함께 총 세 곳의 생활치료센터를 운영하게 되며 수용 가능 인원도 오백삼십육 명에서 칠백칠십일 명으로 사십삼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하게 됩니다.
한편 경기도 제삼, 사호 생활치료센터에는 이십사일 십팔 시 기준 사백삼십 명이 입소하고 있어 구십사 퍼센트의 가동률을 보이며 잔여 수용 가능 인원은 스물일곱 명입니다. 십팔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일주일간 생활치료센터의 일평균 입소자가 퇴소자보다 스물여섯 명 많은 상황이며 이는 전주 대비 열다섯 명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십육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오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 삼월 이후 팔 개월 만에 최고 수치인데요. 정부의 격상된 거리두기 지침을 철저히 이행해야 할 때입니다. YBC 뉴스 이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